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은 없다는 정말 맛있기로 유명한 레오나르디 발사믹. 드셔보시면 아, 다르구나, 고급스럽다는 게 이런 거구나 하실 거예요. 특히 요 새콤달콤 화이트 발사믹은 품절 대란템이죠. 이번에 재고 부족으로 진행 못했던 로즈도 드디어 추가. 고급스러운 은은한 로즈 향이 너무 사랑스러운 맛이에요. 화이트 콘디멘토는 최화정님 식초로도 유명하죠. 달달하고 상콤한 맛이 눈이 번쩍 뜨이게 해줄 병채 들고 마시고 싶을 정도로 너무 맛있어요.
거예요.
1871년 설립된 레오나르디 가문에서 내려오는 나무통에서 전통기법으로 만들어진 레오나르디 발사믹. 이번 마켓은 7종류로 진행해요. 숙성이 오래될수록 점도가 높고 신맛은 점점 사라지고 고급스러운 단맛이 나요. 따라진 양과 위치가 달라서 정확하진 않지만 이런 느낌이다 라고 봐주시면 돼요.
될 것 같아요.
여러 종류의 나무통을 옮겨 담아가며 숙성을 시켜서 다양한 나무향과 복합적인 고급스러운 맛이 난답니다. 말로 표현을 다 못하겠어요. 드셔보셔야 알아요. 발사믹은 여러 가지 활용하기 나름이에요. 가장 간단하게 올리브유와 함께 빵에 찍어 먹기.
진짜 맛있다. 진짜 오버 안 하고 너무 맛있어.
새콤달콤 고소한 맛을 느끼기에 너무 좋아요.
완벽 그 자체.
요 화이트 발사믹은 색이 없어서 요리가 더 예뻐 보여요. 한 가지만 고른다면 요 화이트 발사믹은 꼭 드셔보세요. 얼음물이나 탄산수에 시원하게 타서 마셔도 건강 음료로도 너무너무 맛있어요. 어떠한 샐러드 재료에 뿌려도 샐러드의 맛을 10배는 올려줄 거예요. 화이트와 레드의 분위기 느껴주세요. 8년, 10년산은 점도가 높아 얇게 뿌려져요. 맛없는 과일에도 뿌려보세요. 국물까지 먹게 될 거예요. 너무 맛있어서 싹싹 먹게 되는 발사믹 정말 최고예요. 코스트코 오로노빌레 제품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궁금하시죠? 코스트코 오로노빌레가 색상이 조금 더 진해요. 냄새부터 다르다 느껴지는데요. 코스트코 오로노빌레가 조금 더 단순한 향이랄까? 콘디멘토는 풍부하고 복합적인 향이 나요. 뭐라 설명할 수가 없는데 콘디멘토가 맛과 향도 조금 더 부드럽고 복합적이면서 깊고 묵직하다고 해야 할까요? 코스트코 제품은 더 가볍고 산뜻한 느낌이에요. 오른쪽 콘디멘토가 프리미엄 제품이고 가성비로 드실 분들은 코스트코, 조금 더 고급스러운 맛을 원하신다면 콘디멘토 선택해보세요. 토마토 반개와 방울토마토 하나만 준비하고 없어도 좋고 있으면 더 좋은 초록잎 올려주고 어떤 재료든 새콤달콤 너무 맛있게 만들어주는 이 발사믹만 뿌려주면 눈도 입도 맛있는 샐러드 완성! 무화과 치즈 대충 올려주고 사랑스러운 로즈 발사믹 뿌려주고 신선한 올리브오일, 이 정도만 해도 훌륭하지만 로즈 발사믹이라서 컬리에서 식용꽃도 구매해서 올려줘봤어요. 갑자기 올리브도 뿌려주고 뭐라도 더 뿌리고 싶을 땐 빨간 후추가 짱이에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당근 라페, 양배추 라페에도 넣고 레몬즙으로 만들 때보다 또 다른 기분 좋은 맛이 나요. 매실청 대신 한식 요리에도 좋고 맛없는 과일을 만나도 후루룩 뿌려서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느끼한 피자에도 뿌려보고 카프레제 샐러드에도 느낌 비교해보세요. 스테이크 소스 대신에 뿌리면 느끼함도 잡아주고 건강한 맛 추가. 냉장고에 있는 여러 채소들 숭덩숭덩 잘라서 소금 올리브유 뿌려 굽고 발사믹 뿌리면 세상 간단하면서도 고급지고 맛있는 채소구이 완성. 찹스테이크에도 간장과 발사믹만 뿌려주면 끝! 여러분들의 고급진 식생활의 질을 올려줄 레오나르디 발사믹 꼭 드셔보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꾹꾹 꾹꾹꾹꾹꾹.